자, 오늘 1사 말씀은 에스겔 19장에서부터 21장까지 함께 합니다. 반복된 내용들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이스라엘에게 임했고, 이스라엘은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끌려갈 것이고, 이제 너희가 끌려가서 너희들의 나라 없는 서름을 당하겠지만 그곳에서 여호와를 여호와인 줄을 직접 몸으로 또 너희들의 경험으로 체득하리라. 그래서 여호와가 여호와인 줄을 알 것이다. 이것을 반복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분돼서 말씀을 좀 한번 나눠볼까요? 19장에 보면 핵심이 앞에도 한번 있었지만 포도나무가 또 나와요. 포도나무. 원래는 포도나무는 물가에 심기워져서 그 포도를 맺혀서 그 열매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고 또 음식이 되고 또 양식이 되는 그런 풍성한 은혜의 열매의 나무였는데 이제는 열매를 맺지 못하지요. 열매를 맺지 못해서 19장 10절에 보면 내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했다. 그런데 이제는 뽑혀서 던지움을 당할 것이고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그것들을 고관들아 너희들은 애가를 불러라. 그래서 자기 나중에 나라에 잃었던 나라가 없어진 거에 대해서 입과 입으로 애가를 불러서 슬픔을 표현하는 내용을 19장을 담고 있습니다. 20장에 가면 앞에 한 번 또 나왔는데 또 이스라엘 장로들이 에스겔을 찾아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찌하여 이렇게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스라엘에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에스겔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거기에서 만남을 가져와요. 근데 이스라엘 장로들이 찾아온 거예요. 찾아와서 어찌하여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었습니까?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을 우리를 맡은 하나님의 자녀고 아브라함의 족속 아닙니까? 이렇게 또 묻습니다. 에스겔이 또 반복적으로 앞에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또 말씀합니다. 다 그것은 너희들의 잘못이다. 너희들이 지도자요 말씀으로 너희들이 백성들을 가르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살아가야 할 텐데 그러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생각의 차이가 뭐냐면 핑계를 항상 하나님한테 돌리고 핑계를 다른 사람한테 돌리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은 분명히 그 일의 현상을 가지고 그것을 자기 자신에게 돌아보고 헤아리고 점검해보고 그래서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뉘우쳐야 할 것이 하나님의 사람인데, 지금 아까 이스라엘 고관들도 그랬고 19장에 20장에 이스라엘 장로들이 지금 에스겔을 찾아와서 묻는 것은 이유가 나에게 없어요. 원인이 나에게 없어요. 하나님이 잘못된 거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뭔가를 잘못된 삶을 살아간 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지금 분노한 거냐에 대해서 원인을 다른 곳에서 찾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에스겔을 통하여서 질책하고 있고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언제나 언제나 탓을 하면 안 돼요. 환경 탓, 또 남의 탓, 남편 탓, 부인 탓, 아이 탓 하면 안 되고 항상 원인을 내 안에서 찾기 시작해야 됩니다. 물론 환경적인 요소도 있을 거고요. 또 다른 사람의 이유도 있을 거고요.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환경은 바뀌지 않습니다. 당장 바뀌지 않아요. 내 안에서 찾아야 돼요. 찾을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오늘 찬송처럼 주 예수께 아뢰십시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알려주실 것입니다. 마음을 깨닫게 해주시고 또 그 방법들을 하나님이 알려주실 것입니다. 그거에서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께 아뢰 때에 우리 친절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게 기도의 능력이고 이게 기도하는 방편이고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내가 오늘 했어요. 5분을 했어요. 10분을 했어요. 오늘 새벽에 나왔어요. 오늘 말씀을 들었어요. 영상으로 들었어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늘 말하지만 이것을 통하여서 오늘 얼마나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그런 교제 속에서 삶의 방법을, 하나님의 방법을 내가 실천하고 이것을 헤아려 가느냐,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중요하고 그래서 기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방향을, 방법을 찾으시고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21장 마지막에 가면 여기에서는 중요한 단어가 칼이에요. 칼. 칼. 칼이란 단어가 엄청 많이 나와요. 예를 들면 21장 3절, 4절, 5절, 9절, 10절, 15절, 30절 계속 칼이에요.
칼은 뭐냐면 심판의 도구였어요. 심판의 도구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너희 백성들을 칼로 무너뜨리게 하겠다. 또 칼이여 날카롭게 그 칼은 빛날 것이다. 근데 여기서 이 칼이 뭐냐? 아니, 뭐냐가 아니라 누구냐? 바벨론이에요. 바벨론. 바벨론을 통하여서 너희를 징계하겠다. 그래서 계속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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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21절, 21장은 칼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라가 망하는 거 슬픈 이야기죠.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우리나라도 옛날 일제시대 때 그렇게도 해보고 또 6.25 전쟁도 또 지나가 보면서 역사적으로 보면 그것만큼 불운하고 불행하고 힘들고 정말 모든 것들이 다 무너져버린 시대 아닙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선택한 민족과 백성은 그 전쟁이 일어나고 또 나라가 무너져도 이것이 끝이 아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끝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는 끝이 없어요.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난스럽고 그게 혹시 나라가 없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의 자녀는 끝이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또 다른 역사하는 방법이고 사랑의 방편이고 하나님을 깨닫게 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 안에서 돌아오게 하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끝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 속에서 우리가 굳건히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과 기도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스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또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에게 길잡이가 되어 주신다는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민족의 하나님의 백성이었다고 한다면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녀임을 우리가 그 프라이드와 자랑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잘 살고 있든 순종을 많이 못한다 할지라도 또 하나님의 원하시는 자녀만큼 살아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는 자녀라는 사실을 우리가 그 자랑스러움을 잊지 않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에게 이끌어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알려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정말 무성한 포도나무처럼 잘 자라날 수 있도록 힘을 얻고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씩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